그럼 2단계 증명서 하나 줘요?
하나 주자.
싫어!
Suddenly piece yourself back together now. Now, now. What's your vision?
맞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컨텐츠는 굉장히 오랜만에 보여드리는 컨텐츠인데 바로 강화게임, 멘탈 깨지는 강화게임, 100% 운빨 게임이고 여러분들 실력은 필요 없습니다. 자, 벌칙을 걸고 할 건데요. 오늘 제가 꼴찌를 하면은 저는 공포게임을 하겠습니다. 그 공포게임, 네, 유튜브에 올리지 않습니다. 예. 보고 싶으시면 아프리카 생방송 와주세요. 뚜띠도 마찬가지고요. 공포게임, 쫀득이도 공포게임. 예우는 지면은, 네, 포켓몬고 야외 방송할 겁니다. 예. 빵떡은 깍두기. 이게 또 빵떡 봐준다고 욕하시는 분 있으실 텐데, 빵떡은 진짜 꼴찌예요. 안 그러면은. 예. 빵떡은 뭐 시킬 게 없어. 이해해주세요. 자, 그럼 멤버 소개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소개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조만간 포켓몬고를 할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을 가진 램램TV 대표 브레인 똑똑이 뿌이입니다.
잠깐만.
네.
나
예.
손가락 손톱 안 있지?
네.
피가 갑자기 철철 나는데? <laughs> 이게 뭐지? 아, 잠깐만.
자,
아니, 뭐야? 여기. 야, 다음. 아씨.
<laughs> 괜찮니?
괜찮아.
오케이. 안녕하세요. 안경 뒤에 숨겨진 남자. <laughs> 조용한 드라이 김뚜띠입니다.
네. 자, 소개해주세요.
응, 어, 응. 아, 네. 파이어! 여러분의 마음에 불을 질러버리는 프로방아범 빵떡입니다.
네, 빵떡. 자, 빵떡이고요. 자, 다음 쫀득님.
위에 봐주세요.
네, 재밌게 해주세요.
여, 이사시보리. <laughs> 하이. 23년간 눈으로만 살아온 만렙 너기가 램램TV 대표 깨돌이 아 쫀득입니다요.
그래. 자, 강화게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씨, 악마가 그냥 뿡인데? <laughs> 야, 씨. 야, 뿡아, 미안하다, 야. 미안하다, 좀 잡을게. 야, 오랜만에 봤는데 이런 식으로 와서 좀, 야, 좀 그런데, 야, 미안하다, 야. 어쩔 수 없다, 야. 좀 잡을게. 아이씨.
어쩔 수 없어.
보스 잡으실 분 램램 차요. 오케이, 램램 일로와.
저는 잡기 싫은데요.
아니요, 빨리 잡으세요.
지금 저요라고 한 적이 없는데.
아니요, 빨리 잡으세요.
꾸액!
<laughs> 뭐야, 왜 한 대 맞고 죽지? 야, 너 왜 한 대 맞고 죽냐? 야, 이 뭐야?
이게
아, 램님.
야, 이름은 문어인데 왜 생긴 건 뿡이야, 씨. 뿡이 겁나 야, 뭐 도깨비야, 뭐야, 이거?
때립니다. 치세요.
오씨, 야, 가슴에, 야,
치세요. 치세요. 쳐 빨리.
이 도깨비야, 뭐야?
와, 시대를 앞서봤네.
일단 나는 돌아가야지.
아, 야!
어?
야, 나 칼 좀 사고 올게, 칼.
나도 돌아가야지.
칼 그럼 저기서 하는 건가? 여긴 개별 강화.
칼이 저긴가?
아, 신속도 중요한데 말이지. 야, 뚜띠야 부탁한다.
뭐 저런, 뭐.
야, 근데 램님 팀 안 정해요, 이거 팀?
팀이 있어, 원래?
원래 팀 있었잖아요.
에이, 뭐 팀이야. 개인전이지.
그때는 팀전이었고 지금은 개인전 해야지.
네?
그래?
4원만 주세요, 4원만.
아이, 그냥 준다.
땡!
아, 진짜 너네 이러지 마, 진짜. 야, 이런 거 하지 마.
아, 내놔!
<laughs>
아, 그런 거 하지 마.
아, 알았어, 알았어. 줄게, 줄게, 줄게.
자식이.
아, 줄게, 줄게, 줄게. 아니,
아,
잠깐만.
그렇게 하면 내가 가져갈 수 없잖아. 일로 와.
너네 조심해라. 우리 램램님 괴롭히면
자, 여기.
저기, 제전한 그 득조님.
유튜브에서 욕먹는다, 니네. 예?
제 개별 강화 플러스 38이 지금 돼 있는데 이거 뭐죠?
그 개별 초기화해야 돼요.
싫은데요?
<laughs> 껄껄껄껄.
아니, 개별 초기화.
다른 애들도 다 치세요.
안 되는데요?
안 되는데? 개별 초기화?
개별 강화 초기야.
안 되는데요.
개별 강화 초기화? 야, 이거 솔직히 진짜 하자. 양심껏 진짜.
일단 다 안 치신 분들 다 보고 있습니다.
양심껏 하자.
자, 개별 강화 초기화. 안 되는데 그래도?
아,
아니, 띄우면 안 돼요, 램님. 붙여야죠.
아, 뛰면 안 돼? 알겠어.
난 했어.
자, 할게요. 저도
램님 일단 안 하셨고요.
할 거예요.
또 띠 했나요?
했어요, 했어요.
검 그만하러 가야지.
나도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네.
아,
재밌어? 곧 있으면 고통과 비명의 함성 소리로 들게 될 거야, 지금.
거기 아니야, 쫀득아. 거긴 개별 강화야.
개별 강화 할 건데? 맞아.
개별 강화부터 하게?
램님, 원래 개별 강화부터 해야 되는 거예요.
진짜 쫀득이 멍청하다. 그치, 애유야?
아니요, 개별 강화부터 해야 된대요.
아니, 근데 쫀득이 멍청하다, 그치?
솔직히 쫀득이 좀 멍청해.
뭐야?
와, 잠깐만, 개별 강화 에메랄드 코인 5개네?
어?
에?
안 해? <laughs> 안 해, 임마, 이거.
5개? 에메랄드 코인 5개?
아니, 실화야?
얍! 어우, 좋아요.
주작?
아,
아니야, 에메랄드 코인 3개야.
그래?
3개도 너무 비싼데?
3개는 할만한데?
야, 이 마우스 소리 누구냐? 설마 뚜띠냐?
네?
진짜 니 뭐야?
뚜띠야.
니 뭐야? 니 장비들 뭐야? 아, 뿡이 너무 세, 이 자식.
이건
아니, 이거 누구 마우스 소리야?
예유인데 이거?
와, 누구야 이.
나? 잠깐, 내가 이제 클릭해볼게.
와, 와,
와,
이게 예유랑 뚜띠가 키보드랑 마우스 소리가 진짜 오져.
개 시끄러워, 와.
나처럼 천냥마트에서 사야지. 어?
넌 좀 투자 좀 해라, 장비에.
<laughs>
아, 진짜.
우와우.
야, 이거 인벤 세이브 돼 있냐, 근데?
전 뭐야?
돼 있을걸요?
아, 무기 강화했는데 무기 먹었어, 얘가.
그 니가 그 돈 제대로 안 넣어서 그래. 맞는 돈. 그럼 먹튀해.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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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루 축하 축하루 축하 축하루.
<laughs> 먹티 치카치카루.
그렇네.
야, 근데 그 보석 같은 거는 에메랄드 코인이 아니라 뭐였지?
똑같을걸? 이거는? 이 버전 똑같을걸?
다 하나씩이야?
그럴걸?
아, 저 장난 아니야?
왜?
근데 약해가지고 할만한데 이거는?
1강짜리 검을 강화했더니 1강짜리가 나오는데?
그거는 먹튀한 거 다시 돌려준 거지, 바보야. 생각 좀 하자, thinking.
이게 뭔 소리야?
아.
방금 강화를 시작합니다 하고 다시 1강짜리 줬는데.
Thinking 좀 해.
그거 네가 운이 없었나 보지.
아니, 뭐야?
여러분, 오늘 저 개별 강화 할까요, 말까요?
난 잘 됐는데?
솔직히 이거 안 하는 게 더 이득 아니야 이거?
이거 안 해도 될 것 같아 램님 개별강화.
이번 판은?
이거 이 버전 안 해도 될 것 같아.
이 버전은 개별 강화가 더 안 좋은 것 같아.
비싸 너무.
<clears throat>
나 일단은 보석에서 신속 좀 붙이자.
보석?
어.
정보석 하면 개노잼.
정보석? 아, 오케이.
아.
아, 또 뻔하지?
아, 설마 했는데.
<laughs>
진짜 뻔해 뻔해.
뻔해?
그만해 임마.
아!
이게 원래 실패하면 원래 그걸 주나요?
실패하면 원래 걸 줘.
아, 실패하면 원래 거 줘?
우리는 원래 그 첫 번째, 아, 우리는 그 터졌잖아, 무기가.
어.
근데 이 샌드박스 버전은 그 착하게도 주네.
아, 착하네.
와, 되게 좋은 버전이네.
아, 멘탈이 좀 덜 깨지겠네. 야, 좋다, 야.
아,
아,
꺼져 좀.
내가 이거 만들 때가 갑자기 생각이 났어.
좋다.
그때 그 콜라보용으로 만들어가지고 다른 분들 멘탈 이제 회복을 위해서 <laughs> 줬어, 그때.
아, 맞네.
아,
되게 착한 버전이네 생각해보니까.
<laughs> 죽을래, 진짜?
저요?
네, 그쪽이요. 아!
류크가 모노야? <laughs>
야, 보스 좀 잡아줘.
무서워하지마, 무서워하지마, 램램. 싸우자.
싸우자.
싸우자고?
<laughs> 싸우자.
아이!
나이스 샷.
레벨 증명서나 좀 받으러 가볼까?
그 레벨 증명서 공유 가능?
오케이. 에?
공유 가능?
팜.
얼마?
<laughs> 에메랄드 코인 2개, 레벨 증명서 2단계 팜.
에메랄드 코인 2개?
어.
에이.
오케이, 1개.
에이.
안 팔아, 임마, 그럼. <laughs>
아이씨.
그럼 2단계 증명서 하나 줘요?
하나 주자.
싫어!
진짜 니 꼴찌하면 진짜 공포게임 뭐 시키나 봐라 진짜.
싫어! 저요? 원합니까?
원해 원해.
얼마나 원합니까?
많이 많이.
싫어!
네, 나 그냥 빨리 2강 가.
아, 그래야지. 뭐뭐 필요하지? 몇 개 필요한 거야?
보석, 원소, 갑옷, 검 다 2단계씩 필요해요.
다, 아, 4개지? 그러면 오케이, 나 갑옷 사야겠다.
와, 2단계 많이 주네, 돈.
아, 자랑 좀 그만하세요 진짜.
그니까.
아,
아, 진짜.
2단계 죄일이네?
저렇게 자랑하다가 마지막에 한번 소리 으아 지르면서.
나이가 몇 살인데 아직까지 지리세요. 아,
그니까.
저
그만 좀 지리세요 제발. 아,
23이네, 23이요.
진짜.
아, 근데 23이네, 벌써.
와, 나이 한번 지렸네.
<clears throat>
야, 갑옷 어떻게 갑옷 하냐 이거 입어지는데?
왼쪽 클릭.
아,
아니, 몇 번을 나 아직도 24살 먹고 아직도 몰라요?
아, 생각 좀 하세요.
예?
뭔 상관이야, 그게.
그게 뭔 상관이야. 엄마, 그게 뭔 상관이야. 잠깐만요. 그럼 나 이제 필요한 게 원소만 있으면 되지. 원소 하나 사자. 아, 돈 모아서 오자.
원소는 터지면 다시 안 줘요. 검만 줘요.
딴 건 다 안 줘?
네, 우리 멘탈 회복을 위해 검만 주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아, 검은 그래 주는구나. 착하네, 이거.
야, 검이 제일 중요한데. 하긴 검이라도 주는 게 어디야.
아, 검은 주네. 착하네, 이 버전. <laughs> 여태까지 했던 것 중에 제일 착한 버전인데, 지금.
때. 좀 착한 버전이에요, 이거.
램램.
어? 미안해!
여기.
미안하다. 아, 진짜 미안. 아, 진짜. 아이씨.
램 채팅창에 빵떡 AFK 떴는데요?
저기 뺑떡. 야, 뺑떡은.
야, 여기 석상처럼 그냥 서 있는데
야, 그냥 뺑떡은 오늘 동상해 그냥.
그래.
대단하다.
야, 지금 알려준 정신 없어.
이거 지면은 공포 게임 해야 돼서 못 알려줘, 이거. 지금. <laughs> 애들 다 개 열심히 하고 있어, 지금. <laughs> 다 겁쟁이들밖에 없어가지고.
겁쟁이요?
아, 전 겁쟁이 아닌데요?
저 별로 동감 못.
쫀득이만 겁쟁인데요?
그러면 공포 게임 하세요, 그러면 내일.
아니, 걸레 꽂히면 할게요.
오케이. 진짜 얼마나 무서운 거 가져오나 봐라.
공포 왜 너가 골라줘?
어? 그럼 누가 골라줄 건데, 그럼?
나는 공포게임 그거 할 거야.
뭐.
그 뚝배기 버전 아오.
<laughs> 진짜.
<laughs> 진짜. 진짜 돌았나 진짜.
<laughs> 왜?
아,
왜?
뭐 나온이야.
양호니 진짜 무서워.
뚝배기 선수 나오니 오지네.
처음 들어봐.
그 로버트 할리 나와가지고 쌀국수 뚝배기야. <laughs> 그걸 왜 해?
그래, 그거. 공포야, 그것도. 무시하네.
뭐 공포야 그게 개그지.
프레디 너무 무서워서 저는 좀 덜 무서운 아오니 할게요.
이거 레벨 증명서 어디서 봤지?
저기
저기서, 저기.
저기.
아, 그러네. 저기서 봐도 되네.
저기서 받아.
고마워.
고맙긴 임마.
쓰레기네 진짜.
<laughs> 쓰레기라니.
제발. 아유, 뚜띠야.
강하네.
아, 레벨 증명서.
강해.
오케이, 나도 2단계로 갑니다.
저 다이아가 있는 곳은 뭐예요?
그건 네가 가봐.
그러니까 귀찮게 하고 있어.
<laughs> 때리지 마. <laughs> 때리지 마.
다들 조심해라, 알겠냐?
아, 강 하나 해보러 가볼까? <clears throat> 무슨 뭐부터 강화할까? 갑옷부터 해야 돼.
한 개 감사합니다.
아, 2레벨 증명 완료.
나도 오케이 가자.
좋아 좋아.
예유야, 남자답게 한번 개별강 한번 가자.
돈이 없어요. 돈 모으면 바로 그냥 질러버릴게요.
남자 상관 뭐 상관이에요?
얘 누구야? 얘는 뚜띠야?
분노.
진짜 문어 이런 식으로 타락천사 씨. 타락천사 어디서 들어왔는데?
저 타락천사 타락 그냥 갸라도스인데 저거?
타락전사 파워?
타락전사 파워. 아, 맞나?
타락 파워 전사.
타락 파워 전사.
아,
타락 전사 파워라뇨. 타락 파워 전사죠.
죄송합니다, 타락 파워 전사님.
50개 감사합니다. 야, 모를 수도 있지. 형나의 임마.
모루?
아, 진짜 쓰레기들.
왜 이렇게 재미없어? 왜 이렇게 재미없어 오늘? 아, 미안한데 왜 이렇게 재미없어? 솔직히.
자, 갑니다. 개별강화. 아! 아!
터졌다 쟤.
1 축하드립니다.
아!
아, 3단계 완료!
포켓몬고 어떻게 우리 한지우 볼 수 있는 거야? <laughs>
<laughs> 간다!
야, 한지우 포켓몬 이름도 원래 진짜 실제 이름도 한지우 아니냐?
은평의 한지우!
<laughs> 맞네.
아이씨. 불길한 소리 하지 마.
<laughs> 한치우 각이다 이거.
아, 이거 진짜 설날 때 이거 그냥 <laughs> 포켓몬고 하고 있겠네. 아.
야, 형이 그래도 할 거 만들어줬잖아. 너 할 거 없다 해서.
너무 고맙다.
돈 좀 줘.
<laughs> 와, 양심도 없고.
<laughs> 고마우면 돈 내놔 임마.
양심도 없고 돈도 없네,
인정.
돈으로 감사를 표현하란 말이야.
와. 아, 대단하네, 진짜.
인정, 인정.
어떻게 3레벨 증명서 필요하신 분?
아,
저요.
저요.
안 줄 거지롱?
아, 뭐야.
죄송.
왜 물어보는 거야? 아까부터 도대체.
하나 드려요, 램님?
내가 먹었지롱?
3레벨 증명서 뿌립니다.
이것도 내가 먹었지롱.
3레벨 증명서 던전 들어간 입구에 뿌려놨습니다.
<laughs> 아, 이게 말이면 좀 조용히 좀 하세요, 쫀득님.
그니까요. 아, 뭐 자꾸 말도 안 되는 소리로 말하고
<laughs>
조용히 좀 해, 조용히 좀.
계세요. 아, 확성기 좀 꺼.
조용히 좀 해, 안 사니까.
아, 저 뿌려놨습니다, 저는.
아, 안 산다고!
아니 뿌려놨다고요.
아, 니 뭐고 알았어, 이씨.
아, 진짜 시끄럽네, 저분.
뿌려놨습니다. 알아서 먹으세요.
어디요?
던전 앞에요.
아, 너무 멀어. 아이씨, 안 먹어. 여러분들, 무기 3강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 이거 한 마리 잡을 때 30원씩 주네.
이거 터지면 진짜 눈물 난다.
No more 저든 저봐.
제발.
<laughs> 장전 완료.
제발. 야!
드셔보셨습니까?
어! 어, 됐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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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잼아.
램램 재미가 없네.
개노잼이네 진짜.
진짜 재미없네, 오늘.
<laughs>
진짜, 야. <laughs> 진짜. 야. 이길 때 됐잖아! 이걸 내가 재미를 얼마나 해줬는데.
맨날 이겼잖아. 맨날 이겼잖아.
내가?
우리 봐줬지.
어.
말도 안 돼, 내가 이겼다고?
응.
너 어떤 램램이랑 이 게임 한 거야? 누구야? 어떤 누구야, 걔? 난 기억이 없는데. 잠깐만, 가자.
오예! 3차검!
근데 이게 진짜 피날레에서 터질 때 그 진짜
짜릿함.
아, 근데 이거 처음에 잘 되면 피날레에서 터진대 이거.
멘탈 붕괴란. 야, 근데 니네 진짜 귀찮았구나. 쫀득이가 3레벨 뿌린 거 아직도 있네. 감사합니다. <laughs> 잘 먹을게요. <laughs> 야, 이씨, 뭐야, 또 뿡이야. 뿡아, 그만 좀 나와, 이씨. 아, 뭐야? 야, 그래봤자 30원밖에 안 주네. 어? 아운이다! 야, 이거 랑케 아니야, 이거. <laughs> 아,
아유, 추억 돋네 이거.
잠깐만, 야, 이거는, 아, 잠깐만, 여기 숨 쉬지 말아주세요. 죄송한데.
아슴 누구야?
아, 진짜.
아, 개더럽네.
죄송한데, 귀가 너무 축축해지거든요.
숨소리 진짜 거지 같네 진짜.
<laughs> 조심 좀 해주세요.
네.
예. 다 같이 사는 세상이니까 조금 남 생각도 좀 하고 삽시다.
알겠습니다. 네.
예. 너무 극혐이었어요.
맞아.
이거 내가 봤을 때는 이쯤 이게 그 3단계 됐으면은 개별 강화 질러야 돼.
아, 샌드박스 검 좀 어떻게 한번 4강으로 만들어 볼까?
준비하고 있으면 돼요? 아, 잠깐만, 준비 좀 할게요. 아, 하지 마세요. 저 준비 좀 할게요.
저 지금 뛰어가고 있거든요.
자, 준비 좀 할게요.
아, 준비 안 하셔도 돼요.
할 거예요.
뭘 준비합니까? 어차피 붙을 건데.
아,
아, 나도 오랜만에 준비나 해야겠다. 아,
저 오토튠으로 갈게요.
그럼 저는 <laughs> 잠시만요. 아,
갑니다.
오케이.
아.
쫀득이 터지시면.
어!
진짜 불쌍하다, 진짜.
아휴, 어쩜 저러냐?
아, 사람들이 문어 같다니까 바꿔야겠다. 아, 기분 나빠질라 하네.
그런 기분 나쁜 소리 하시네.
<laughs> 자, 개별 강화 지릅니다.
한 번 더 간다.
개별 강화.
아, 제가 한 번 더 갑니다. 갑니다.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너무, 너무 졸려.
박수. 아, 박수 쳐줘야지, 박수.
아, 목소리 너무 졸려하다.
아니, 박수는 다음에 또 터질 때 할게요.
<laughs> 나 터질 때 박수를 쳐.
<laughs>
아씨.
이것도 터지면은, 피날레 터지면 처음부터 해야 되나, 대신에?
3강부터 해야 돼.
1강부터 하는 거 아니지?
아니야, 3강부터야. 근데 그것도 좀, 그 원래 옛날에는 최강의 검이라고 줬잖아.
어.
터져도. 근데 이번엔 여긴 안 줘.
아, 노가다를 해야 된다. 아, 그래, 터질 때를 방지해서 이걸 하는 거, 아니, 램님, 터지면 1강으로 가요, 램님.
그래서 이거?
어. 그래서 개별 강화가 있는 거야. 1강 검에도 개별 강화 데미지가 들어가게끔.
아, 2강에서 싸워야겠다.
맞나? 맞을 거예요, 아마. 그럼 그게 맞을 텐데.
4강까지 가는데 한 번에 성공한다고 하면은 필요한 게 그 7장인데
일단 램님 4강, 램님 무기는 4강 때 터지거든요. 조심하세요.
안 터져, 나는.
에?
난 안 터진다고.
두고 봅시다.
다 안 터지는데요?
난 안 터질 수 있어. 좀만 보고 갑시다. 오케이. 야, 터진 사람 또 없냐?
<laughs> 아직 시도를 안 해봐가지고요.
없어요.
나 간다.
자, 장전.
준비할게요.
라, 라, 락락, 라라라.
또 너냐?
오케이.
<laughs> 왜 또 너냐?
갑시다. 갑니다.
아, 빨리 가세요.
네, 다 모았거든요, 이제. 갑니다.
네, 네.
출발합니다. 출발합니다.
오케이.
<laughs> 제발, 야, 두 번 터졌는데, 아, 붙자, 한 번은. 아, 제발 한 번만 붙자.
먹었다?
야!
제발 한 번 붙자. 두 번 터졌는데, 그래도, 어? 제발, 제발, 제발! 아하!
조작,
아,
아,
저거 건드렸어.
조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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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작,
저 솔직히
너무,
조작, 조작.
조작이야.
너무 간다 간다 하면서 너무 안 갔어. 이거 시간 끌었어.
맞아. 노잼, 다시 해.
진짜 뭐만 하면 조작이라네, 이것들이. <laughs>
오케이, 좋아.
아니야? 조작 아니야?
아니지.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